근데 진짜 시즌 1이라고 사실 조금 쉽게 생각했거든요. 어떤 얘기하기 전에 말씀드리는 건데, 시즌 1이라 조금 쉽게 생각했는데 쉽지 않습니다. 템포가 옛날에 알던 그 템포가 아닌데? <laughs> 원래는 오늘 자원주 공성을 할 예정이었어요. 근데 왜 갑자기 일정을 땡겼냐? 어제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시스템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황건군 주둔지가 생겼는데, 솔직히 이게 제가 시즌 1 할 때만 하더라도 없던 시스템이어가지고 얘네 스펙을 잘 몰랐어. 딱 한 부대 가지고 다 쓸어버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병력 소모가 거의 없어요. 막 100 이래, 150, 100 이 정도밖에 소모가 안 돼가지고, 이때 아차했어요. 아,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이거 공성 3일차구나. 사기 딱 쓰는 거야 갑자기. 여기 스펙을 미리 알았다면 3일차 공성을 미리 사전에 공지를 드렸을 건데 여기 스펙을 제가 잘 몰랐어. 그래서 이거 이 스펙을 이미 알고 있다고 한다면 바로 3일차에 자원주 공성을 하겠구나. 아니나 다를까 상대 대만 측에서도 이제 3일차 공성을 했고, 저희도 일단 시간을 또 어떻게 어떻게 맞췄어. 그래가지고 또 공성이 동시에 진행이 됐었어요. 다행히 저희도 성공을 또 무난하게 해가지고 자원주 진입을 했고 열심히 길작은 하고 있는데 병기가 좀 부족해서 상대적으로 길작 속도가 조금 느리고, 일단 템포가 빠르니까 재미가 있어요.
따르겠습니다.
재미가 상당히 재밌습니다.
예, 왜 아직 출발하지 않는 거지?
약간 초보자 서브를 하는 느낌이 아니어서 그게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 제가 이번에 시즌 1에는 압도적인 실력이라고 해가지고 이벤트가 따로 있는데요. 6레벨 토지하고 7레벨 토지, 8레벨 토지 각각 따로 해가지고 순위를 매겨요. 제가 근데 여기서 4등을 했어요. 좀 안전빵으로 간다고 하다 보니까 4등을 했었고, 두 번째는 사실 좀 더 빨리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요때도 안전빵 한다고 4등을 했거든요. 8토지는 1등 했습니다. 압도적인 차이입니다. 압도적인 차이. <laughs> 사실 중요하진 않아요. 사실 그렇게 의미 있는 건 아니지만 뭐라도 1등을 해서 기쁩니다. <laughs> 1일 18시간 만에 8토지 점령했습니다. 대만 측은 지금 이쪽 정도까지 진입이 되어 있는 상태고, 보면 저희가 지금 여기를 넘었거든요. 거의 비슷하려나? 거의 비슷한가 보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일단 저희는 아까 한 5시 좀 안 돼가지고 상락이 이미 타일이 다 왔어요. 상락이 타일이 이미 됐고, 상대는 아직 타일이 도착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꽤 많이 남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6토까지 뚫지는 않겠지. 아무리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아이고, 씨.
알겠습니다.
일곱, 여덟, <laughs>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이게 많이 남았어요. 대충 제가 예상하기로는 한 9시 정도 계산해보니까 그 정도 되더라고요. 네, 저희는 8시 공성 예정입니다. 지금 리모컨 공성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멀리서 보고 계신데 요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저희는 이미 사기 만땅으로 채워가지고 공성할 수 있게 준비를 충분히 해놓은 상태이기는 합니다. 물론 조금 늦게 하시네요. 긴장 긴장. 오케이, 집중 집중. 딱 10분 정도면 끝납니다. 길게 안 걸려요. 이게 길어지면은 저희가 병기로 그만큼 타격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길지 않을 겁니다. 아니, 방어군에 막혔어. <laughs> 아, 빡세네. 쉽지 않네. 오케이, 기병 고고. 기1, 2 출발. 아, 몇 번이었지, 근데? 서신창 있었지? 3번인가? 방금 3번. 인지합시다. 서신창이 있습니다. 아주 빡센데? <laughs> 빡세다, 빡세. 지금 성장들이 잘 안 되셨어. 그래서 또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거든. 좋습니다. 아무튼 참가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한 섬멸 컨트롤 하는 걸로 해가지고 깎아낸 거고, 섬멸 더 있거든요, 있기는. 삼사각고님이 받기 전에 깠으면 좋겠네. <laughs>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세 부대, 두 부대, 섬멸 더 있죠? 오케이. 두 부대 까겠지. 깔 수 있을 것 같아. 아, 지금 빡시네. 생각보다 더 빡시네. 확실히 구성지는 각을 좀 더 봐야 되겠네. 그래도 섬멸 많이 남아있네요. 좋습니다. 12분 정도? 충분해. 하나, 마지막 하나. 다 깠어요. 오케이, 병기 고고. 병기 가자.
반드시 사명을 완수하겠다.
병기 가자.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오케이, 회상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47분. 땅이 조금 빠듯하긴 하네. 병기 잠수 없어야 됩니다. 병기 잠수 있으면 안 돼요. 아, 이제 호출 드릴 겁니다. 14만 2천. 딱 3만 넘었고요. 좋습니다.
입니다. 좋습니다. 네, 아, 나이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상락공성 무난하게 종료를 했고, 이제 섬멸까지 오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고, 제가 오늘 좀 급하게 방송을 키느라고 일정을 되게 좀 당겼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좀 짧게 진행을 할 거고요. 다음 방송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아마 다음 상해 공성을 하게 될 때, 상해 관문 공성하게 될 때 방송을 키게 될 것 같습니다. 용호 30서버 6일차입니다. 용호 30서버 6일차인데 오늘 저희가 이제 석현을 준비하고 있고요. 상대편 대만 측은 이미 어제 저녁에 동관을 뚫었어요. 어제 저녁 9시쯤에 해가지고 동관을 이미 돌파를 했거든요. 근데 5일차에 동관을 9레벨 성지를 돌파할 정도면 사실 좀 감당 안 되긴 하는데, 어쨌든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사실은. 왜냐면은 8일차에 딱 공성하는 거 보고, 아 이거 무조건 성장 시간 필요하다, 성장 안 하면 이거 못 뚫는다, 병기 만들 시간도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했었거든. 어제 왜냐면은 상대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워낙 인원이 많으니까 맹 3개가 나눠서 쳤거든요. 그래서 대략 병기가 한 200대 이상이었어. 초기에는 400대 넘게 보였었는데 200대 이상이었고, 섬멸도 조금 간당간당했던 데다가 이제 병기 같은 경우도 풀틱 치면서 1시간을 거의 다 채워서 공성을 했거든요. 근데 인원이 훨씬 많은데도 그 정도라고 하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실패했을 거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거의 대부분 분들이 동의하시는 내용이기도 하고 해서 별로 큰 문제는 안 되는데, 어쨌든 저희가 훨씬 늦게 진입을 하는 만큼 일단 상에 올라가면 길작을 진짜 빠르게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아마도 사해에서 교전이 일어나려면은 대략 일요일 정도? 한 일요일쯤이면 사해에서 교전이 일어날 것 같아요. 강하는 지금 저희가 좀 넓게 퍼졌어요. 되게 넓게 퍼져가지고 여기까지 지금 쭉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게 독이 될지 득이 될지 아직 잘 모르겠어. 일단 가봅시다. 리스트 봐야 돼. 기가 6, 궁이 넷. 근데 분기가 지금 많지는 않네. 거의 창방이네. 오케이, 창 둘. 잠깐만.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두 부대씩 넣어가지고. 또 병력이 지금 75,000씩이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진행해야 돼요. 왜 병기가 들어가죠? 창 하나 더. 창 2번. 갈렘님이랑 롤링베어님. 갈렘님 어디 가셨어? 창 하나 더. 견이님. 오케이. 이렇게 중간중간 들어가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고. 방 1, 2. 기병은 별로 없기 때문에 기병은 최대한 아껴야 돼요. 마지막에 혹시나 기병 나왔을 때 좀 답이 안 나올 수 있거든. 그래서 일단 방패를 요럴 때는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얘는 진짜 세네. 맹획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세냐? 뭐지? 왜 병기가 무승부가 떴지? 어떻게? 방 3, 방 4. 예, 한번 집에 다시 가야겠다. 01, 방 4. 아, 헷갈리는데 벌써? <laughs> 큰일 났다. 아, 02, 오케이. 02, 03. 잠깐만. 창 5, 창 6. <laughs> 정신없어. 4개? 좀 많은데? 그래도 지금 꽤 빠른 속도로 지금 까지고 있기는 한데, 그냥 바로 그냥 투입할게요. 그냥 석현 근처에 있기 때문에 바로 또 참여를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 역상성 맞았네 이거. 섬멸 너무 많이 남았는데? 섬멸 더 없어요? 대투 이후에 유성우 병력 채워서 다시 와주세요. 야, 우리 섬멸 이 정도로 뭐 안 뚫리냐? <laughs> 큰일 났네. 12부대 하나 남았는데? 아, 겁나 센데 이거? 아니, 동탁이랑 얘네 계속 나오는 느낌인데? 동탁 맹획이 계속 나오는데? 거의 뭐 통곡의 벽이구만. 또 계속 맹획이야 이거. 어? <laughs> 계속 맹획인데 동탁. 얘네가 제일 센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거의 뭐 이거 통곡의 벽이구만. 까지질 않네. 하나? 또 동탁이야? 뭐지? <laughs> 미치겠네. 이게 방패들 거고 또 동탁이야 이거. Hello hello. 1분. 동탁 너무 센데? 야, 기세등등을 확실히 들고 있는 쪽이 좀 빡세긴 하구나. 지금 맹획이랑 얘네 둘 다 기세등등 들고 있는데 좀 빡세다 많이. 안 까지는데? 우리가 최대한 뭐 하나라도 더 까야지 지금. 응? 헉? <laughs> 아, 왜 이렇게 세냐 근데 이거? 말도 안 되게 센데? 이번에 일제 사격이 버프되면서 이거 겁나 세진 것 같은데? 다음에 마지막 거만 조금 편한 걸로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병기가 내구도가 지금 좀 간당간당 하거든요. 지금 대충 한 30분쯤 될 것 같은데 200 되면은 한 7만 틱 잡고 7만 5틱 들어가야 되네. 딱이네. 지금 빨리 얼른 먹어야 되네. 틱으로 딱 들어가야 되나? 바로 한 번 더 갑시다. 근데 이거 아마 많이 못 갈 거야. 병력이 좀 어느 정도 돼야 돼가지고 많이 못 갈 거고.
박탱커님 한 번 더. 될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면 5분 내로만 까봅시다. 갈린 거 다 넣어야 되겠네 이거. 근데 이거 5천짜리 같은 거는 어차피 별로 도움이 안 돼요. 그건 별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건 보류. 하나, 마지막 하나. 또 동탁 씨. <laughs> 펴버려 진짜. 동탁 내가 너 닮는다. 아, 동탁 진짜 씨. 오케이, 거의 다 됐어요. 이제 거의 다 됐어. 좀만 더, 좀만 더. 마지막 부대. 깜짝 놀랐네. 동탁 맹획 진짜 죽여버려. <laughs> 아니, 동탁 맹획 뭔데? 방팩 지금 가구는 있는데, 동탁 좀 빡세다. 이씨. 아, 근데 진짜 맹획 동탁이 너무 세다 이거. 이 정도면 당분간 낙양이 나가진 않겠네. 일단은 98만 뚫으면 되겠네. <laughs> 다 됐어, 다 됐어 이제. 아, 다 안 됐는데? 잠깐만, 무사과크님 스톱. 다 됐다. 이제 2만. 나이스. 경기 투입. 막타만 잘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애매하네. 딱 5만 틱이네. 추경님 어서 오십시오. 그쵸. 아무래도 시즌 1이라서 경기가 지금 육성이 잘 안 되고 있어. 지금. 그게 좀 되게 아쉬운 부분이고, 지금 이제 이번 시즌 처음으로 3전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게임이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거야. 템포가 지금 너무 빠르거든. 근데 이거를 저도 지금 템포가 엄청 미친 듯이 빠르다는 건 알고 있거든요. 시즌 1 치고는 이게 말이 안 되는 템포인데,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이 템포를 따라가지 않으면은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낙양이고 뭐고 다 내줘야 되는 상황이어서 불가피하게 지금 좀 어거지스러운 일정을 소화하고 있기는 합니다. 이게 이제 앞서버 같은 경우에나 6일차 사이에 뚫고 막 이렇게 하는 거지 사실은. <laughs> 시즌 1에 장수도 전법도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사이를 다 뚫어 이거. 되는 것 자체도 좀 웃기긴 한데, 그만큼 또 이제 투자하신 분들도 은근히 많은 편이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최대한 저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따라가 봐야겠죠? 석현은 지금 조금 간당간당해 보이긴 하는데 경기 안 빼고 막타까지 치면은 될 것 같아요.
4만, 4만 5천, 4만 4천. 다 갈렸다 진짜. 영혼까지 다 갈렸다. 오케이, 나이스. 바로 길작 시작. 지금 우리 기뻐할 틈이 없어요. 지금 기뻐할 상황이 아니야. 바로 길작 시작하겠습니다. 섬멸 때문에 이게 될까? 우리 육성지 해야 되는데. 터치 2위? 와, 나이스. 누가 또 1위 해주셨네? 나이스, 나이스. 1위 누구야? 깡패님. 아, 깡패님 나이스네요. 2위가 저고, 3위가 홀맨님, 공성 1위 무당탈님, 2위 전찬님, 3위 재민님. 지금 전찬님이 그 병기를 4병기를 쓰셨잖아. 근데 그거 거의 그만큼 쓰신 거네 다들. 나이스합니다. 아직 병기 육성 안 하신 분들 병기 키워주셔야 돼요. 왜 또 휴전 떴어 근데? <laughs> 아, 휴전이구나, 휴전. 깜짝 놀랐네. 수비군 그건 줄 알고. 길작부대.